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재즈맨 라이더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이제 바이크를 타기 시작한 이래로 최고로 지금 멀리 한번 가보려고 지금 도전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<laughs> 뭐 철인 3종 경기도 아니고 뭐 이렇게 요란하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분들도 계시는데, 며칠 전부터 좀 멀리까지 가봐야 되겠다 이러고 계획을 짰습니다. 그래서 일산에서 한 120km 정도 떨어져 있더라고요. 조경철 천문대라는 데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시간이 되면은 중간에 산정호수 거기 들려서 올까 하는데 모르겠습니다. 얼마나 걸릴지. 태풍이 지나가고, 네, 아우, 뭐 날씨가 너무 좋아요 요즘에. 어제 개천절이었는데 더할 나위 없이 좋더라고요. 그냥 뭐 모든 게 그냥. 이게 오늘 뭐 징검다리 휴일이어서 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, 돼지 열병 때문에 이번 주말에 있던 행사가 취소가 됐어요. 그래서 조금 시간이 한가해졌습니다. 근데 이게 생각보다 심각한가 봅니다. 여기저기 행사들 취소가 되는 거 보면 돼지들이 아프지 말아야 될 텐데. 오늘 좀 차가 있네요. 원래 한적한 도로였는데 이 속도로 가다가는 점심시간엔 못 도착할 것 같은데요. <laughs> 여유를 가지고 중간쯤에 한번 쉬어서 이렇게 도착하는 걸로 계획을 짜봤습니다. 드디어 37번 국도 진입했습니다. 오늘도 도로를 전세를 냈습니다. <laughs> 장거리에서 이제 보통 이제 windshield를 이렇게 앞에 장착하고 하면은 조금 더 편한데, 저는 오늘 일부러 바람 맞으려고 나와서 windshield 빼고 왔습니다. 로드킹이 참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앞에 windshield 빼면 이렇게 바람 맞으면서 탈 수도 있고, windshield 끼우면 또 바람 또 이렇게 걸러주면서 운행할 수 있고. 사실 80km로 가고 있는데 뭐 60km처럼 느껴집니다 이거. 아, 하필이면 세워도 이런 데다 세웠어. 응? 안 놀라 그래.
네, 모터사이클 타시는 분들 다들 공감하실 텐데 일주일 날씨를 항상 챙겨보죠. 첫 주의 시작을. 그리고 아침 되면은 오늘은 날씨가 맑은지 비가 오는지, 그리고 또 이제 일기예보가 안 맞으면 분개하죠. <laughs> 비 온다 그래서 안 나갔는데 이게 뭐야 이러고 하루 공쳤네. 예. 어우, 시원합니다. 할리데이비슨이 네, 다른 모터사이클에 비해서는 연비가 안 좋지만 뭐 제가 생각했던 것에 비하면 뭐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준수한 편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한 15에서 17 정도 나오더라고요. 예, 가득 채워서. 이제 물론 이제 고급유를 넣기 때문에 단가가 좀 비싸죠. 이 정도면 그렇게 크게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예, 다른 일제 바이크에 비해서는 연비가 안 좋은 것이 사실이죠. 효율성이 좋은 바이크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예. 무겁고 많이 먹고, 어떻게 보면 지금 나열한 것들이 다 안 좋은 단점인데 그게 그렇게 그다지 그렇게 단점을 안 와닿는 거 있잖아요. 할리 타시는 분들은 제가 이런 말 하면 다 이해하실 텐데, 이제 다른 바이크 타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그걸 왜 타냐고 <laughs> 알면서 왜 타? 이제 이러시겠죠. 묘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. 예상은 했지만 저걸, 네. 어? 아, 뭐 생각보다, 아이고, 아, 소독약 냄새 나네요. 저는 거의 샤워를 하듯이 들이부을 줄 알았는데 그냥 뭐 분무기 이렇게 샥 뿌려주시네요. 예. 저 정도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좀만 더 화창했으면 좋았을 텐데, 예, 다행히 비는 안 옵니다. 그런데 아, 여기도 방역하네요. <laughs> 할리 소독 제대로 합니다 오늘. 덕분에 균은 다 죽겠네요. 예.
지나가면 물이 확 나오는 것 같습니다, 여기가. 와. <laughs> 야, 이거 닦고 가야 됩니다, 이거. 앞이 안 보입니다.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이런데 물가에 들어가서 수영도 하고 놀고 그랬는데요. 다슬기도 잡아오고 물방개도 잡아오고 이 동네 오니까 또 옛날 생각이 나네요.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에? 아니군요. 한참 남. <laughs> 아, 이게 배가 슬슬 고픈데 여기서 밥을 먹어갈까? 여기 갈비가 이렇게 고기 촌인가 봅니다, 여기. 네, 이제 도착했습니다, 여기. 조경철 천문대.
편안하게 시간 보내시면 돼요.
네, 고맙습니다. 하늘하고 가깝네요, 아주. 우와. 이야. 올라올 때 경사가 꽤 있었는데 아주 재미있었습니다. 산길 처음 타봤는데 근데 올라오는 것보다 내려가는 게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중간에 배터리가 나가서 찍히지는 않았는데 그렇죠. 예, 중요한 순간에 항상 배터리가 나가고.
배고픈 것도 있고 지금 한번 둘러봤습니다. 산길 주행이 이제 제가 처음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올라올 때 조금 긴장을 했어요. 왜냐하면 첫 코너가 굉장히 깊고 수직으로 꺾어지면서 또 경사가 확 졌더라고요. 근데 뭐 사실 산길이야 그런 길이 많으니까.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그런 길이 계속 나오니까 초반에 한 두세 번 코너까지는 조금 어우 야 이게 버겁네 이러다가 속도를 줄이고 이제 천천히 가니까 네, 재밌더라고요. 예. <laughs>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 않았지만 재밌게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위에 올라오니까 공기가 너무 좋아요. 공기도 좋고, 어휴, 에이, 반가운 또 지금 엔진 브레이크로 가고 있는데도 속도가 한 38km 정도 나오네요. 아, 굉장히 가파른 경사네요. 예, 이런데 아까 이 길 올라오는데 조금 긴장했었습니다. 순간. 아니, 이게 헬멧에는 김이 안 서리는데 안경에 <laughs> 김이 서리네 이제. 아, 참. 아, 이걸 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. 예, 뭐 긁으면서 타는 거죠. <laughs> 아, 긁겠는데 또. 에헤. 아, 해가 또 떴네요.
<laughs> 이 운행을 좀 하다 보면 열이 어느 정도 오르고 한 50km 정도 타고 나면은 배기음이 훨씬 더 커지는 것 같아요. 제 느낌이 그래서 그런 건지 고동감도 훨씬 더 세지고, 예.